카카오톡에서 받은 알림 메시지의 QR코드를 눌러 생성하세요. 출고실 입구에서 QR코드를 스캔하시면 문이 열립니다. QR코드는 5분간 유효합니다. 만료되면 다시 생성해주세요. 출고실 안에 있는 키오스크 화면에서 상품을 검색하세요. 주문한 상품이 어디에 있는지 상품 위치가 표시됩니다. 표시된 위치에서 주문하신 상품을 찾으세요. 상품에 붙어있는 띠지의 바코드를 키오스크에서 스캔하세요. 바코드 스캐너에 상품 바코드를 대면 자동으로 인식됩니다. 바코드 스캔이 완료되면 출고가 완료됩니다. 출고 완료 후 출고실을 나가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에서 받은 알림 메시지의 QR코드를 눌러 생성하세요. 출고실 입구에서 QR코드를 스캔하시면 문이 열립니다. QR코드는 5분간 유효합니다. 만료되면 다시 생성해주세요. 출고실 안에 있는 키오스크 화면에서 상품을 검색하세요. 주문한 상품이 어디에 있는지 상품 위치가 표시됩니다. 표시된 위치에서 주문하신 상품을 찾으세요. 상품에 붙어있는 띠지의 바코드를 키오스크에서 스캔하세요. 바코드 스캐너에 상품 바코드를 대면 자동으로 인식됩니다. 바코드 스캔이 완료되면 출고가 완료됩니다. 출고 완료 후 출고실을 나가시면 됩니다. 무인출고실 입고 기준, 토요판 주문 제품은 부피와 개수에 상관없이 입고됩니다. 입고제 외상품, 성원애드피아, 전단지, 책자 등 부피가 큰 제품 한 박스를 초과할 경우 제외됩니다. 애드피아몰, 실외 배너 상품, 대형 배너, 거치대, 크기와 부피가 큰 등신대 및 기타 조립형 상품.